하루는 상제님께서 옛적에는 벼락을 맞는 놈이 많았나니 번갯불이 길어서 사람을 잘 감았느니라 하시고 번개 칼을 잡아 짧게 부러뜨리며 말씀하시기를, 죄가 있어서만 벼락을 맞는 것이 아니라 천상깨비가 하느님을 욕하고 다니니 천상깨비 미워서 때려 죽인다고 벼락을 때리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호연이
아이고, 맥 없는 사람 죽기가 쉽겠네.
하니 말씀하시기를, 엄한 사람이 벼락 맞는다는 소리도 이치가 있는 소리니 천상깨비가 사람이나 나무에 붙으면 벼락을 맞는 것으로 운수 사나운 사람은 그것이 드느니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손발에게 계실 때 날이 가물어 모내기를 못하게 되매 동네 사람들이 모두 깊은 시름에 잠겨 있거늘, 하루는 상제님께서 내가 뭐 심게 해줄까 하시니 하늘만 쳐다보던 동네 사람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고소원입니다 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물 한 그릇 떠오라 하시어 손에 물을 찍어 논을 향해 튕기시고 못자리에 모를 뽑아 논으로 던지시니 그 순간 맑은 하늘에 먹구름이 모여들고 소나기가 쏟아져 물이 풍족해지매 무사히 모내기를 마치니라. 선령신이 짱짱해야 나를 따르게 되나니 선령신을 잘 모시고 잘 대접하라. 선령신이 약하면 척신을 벗어나지 못하여 도를 닦지 못하느니라. 선령의 음덕으로 나를 믿게 되나니 음덕이 있는 자는 들어왔다가 나가려 하면 신명들이 등을 쳐들이며 이곳을 벗어나면 죽으리라 이르고, 음덕이 없는 자는 서로 들어왔을지라도 이마를 쳐내치며 이곳은 네가 못 있을 곳이라 이르느니라.
하루는 한 성도가 여쭈기를 석가불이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치기를 널리 공덕을 쌓아서 앞으로는 용화세계에서 살아가라 하였다 하온데, 그때의 사람들이 다가오는 선경의 낙원 세계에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삼생의 인연이 있어야 나를 따르리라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원평을 지나시는데 길가에 한 병자가 있거늘 온몸이 대풍창으로 뒤덮여 그 흉한 형상이 차마 보기 어려운 지경이라. 그 병자가 상제님의 행차를 보고 달려와서 크게 울며 하소연하기를, 제가 이 생에 죄를 지은 바가 없는데 이 같은 형벌을 받음은 전생의 죄 때문이옵니까? 바라옵건대 전생에 지은 중죄를 용서하옵소서. 만일에 죄가 너무 무거워서 용서하실 수 없다면 차라리 죽음을 내려 주옵소서 하고 통곡하며 뒤를 따르니 보는 사람들 가운데 눈물을 흘리지 않는 이가 없더라. 상제님께서 잠시 애처롭게 바라보시더니 병자를 부르시어 내가 너를 고쳐주리니 여기 앉으라 하시고 성도들로 하여금 길 위에 둥글게 병자를 둘러싸고 앉으라 하신 후에 일러 말씀하시기를, 대학지도는 제신민이라. 이 구절을 계속하여 외우라 하시니라. 이에 성도들이 명을 받들어 외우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제 되었으니 그만 읽고 눈을 뜨라 하시거늘 모두 눈을 떠보니 병자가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 앉아 있는지라. 모두가 크게 놀라니라. 새 사람이 된 병자가 기뻐 뛰고 춤추면서 하느님, 하느님이시여, 저의 큰 죄를 용서하시어 저에게 새로운 인생을 열어주셨습니다 하고 울부짖거늘 이 광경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모두 만일 하느님의 권능이 아니라면 어찌 이렇게 할 수 있으리요 하고 탄복하니라. 상제님께서 병자에게 너는 북쪽으로 십리를 가라. 거기에 가면 네가 살 길이 있으리라 하시고 그를 보내시니 한 성도가 상제님께 여쭈기를 문둥병은 천형이라 하여 세상에서는 치료할 방도가 없는 것인데 글을 읽게 하여 그 자리에서 고치게 하시니 어떤 연고입니까? 하매 말씀하시기를 나의 도는 천하의 대학이니 장차 천하창생을 새 사람으로 만들 것이니라 하시니라. 구릿골에 계실 때 하루는 갑자기 비가 내리니 일을 나간 사람들이 밖에서 비를 피하느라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거늘 상제님께서 방으로 들어오시어 깨끗이 빨아서 걸어둔 당신의 옷 하나를 마당으로 휙 내던지시니라. 호연이 옆에서 이를 지켜보다가
아, 비 오는데 왜 내버려요?
하고 여쭈니 상제님께서 비가 오니 내버렸다 하시는 순간에 비가 뚝 그치거늘 그 사이 사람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오는데 밖으로 던지셨던 옷은 어느새 방에 걸려 있더라. 상제님께서 밖에 다니실 때는 신명에게 치도령을 써서 불사르시어 여름에는 바람을 불게 하여 길에 이슬을 떨어뜨리시고 겨울에는 진기를 얼어붙게 하여 마른 신발로 다니시니라. 을사년 12월에 하루는 함열에서 구릿골로 가실 때 길이 매우 질어서 걸음을 옮기기 어려운지라. 상제님께서 치도령을 놓아야겠다 하시고 칙령 치도신장이라. 어제 함라산하인데 이여우 전주 동곡하노라.
치도신장에게 내리는 칙령이라. 내가 함라산 아래에서 전주 동곡으로 가려 하노라 라고 써서 불사르시니 즉시 찬바람이 일어나고 날씨가 차지며 진길이 얼어붙어 굳어지거늘 이에 마른 신발로 떠나시니라.